이게 안 죽나, 와. 얘라도. 아무나. 나이스. 아, 나이스.
못
무슨 일이고, 군필 됐누.
아, 개깝치네, 진짜. 짜증나게.
군필 경과 됐누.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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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우, 다행이다.
어우, 씨.
이거 밀자, 이거.
응, 미센, 미센, 미센.
못 잡았으면 울 뻔.
나 이거 봐줘야 돼. 애들 시야 안 보여가지고.
아까보다는 확실히 낫다.
어, 아까보다 훨씬 나아.
잘 박으지.
이게 안 죽네? 생각보다 약하네.
이득 봤다.
왜 맞아? 아니 씨.
아, 노트 사놓으면서 갔구나.
아니, 근데 저거 못 막는데, 어차피. 아,
잡았어? 응?
나이스. 개득인데? 제드가 존나 던져주는데?
탈진 맞았어, 쟤. 나 오늘 느낌 좀 있는데?
일실 없어요.
느낌은 잘 모르겠는데.
아니 저게 왜 아니 씨.
뭔 소리, 지금 느낌 쩌는데.
나쁘지 않아. 느낌 쩌는 건 모르겠고.
<laughs> 아니, 나 아까 칼바람 할 때도 진짜 괜찮은 판 많았음.
나 오늘 약간 W 좀 느낌 있는 것 같아, 나.
군필 좀 온 거.
아, 이게 맞네.
안 죽어?
아니 미친. 와, 씨, 궁 들어오는 거 보소. 나이스. 아, 개 아깝다 근데.
어, 근데 내가 스킬이 없다.
아, 저 새끼.
아, 부들부들.
아, 이거 근데 세트를 빨리 땄어야 되는데. 아.
와, 저게 맞아?
아이고, 이놈들아, 그건 우리 거다.
어, 트린이.
아이고, 나 죽어. 에이, 아이씨.
아, 씨. 으, 씨.
어, 아까보다 훨씬 낫다.
나이스.
그래도 뭐 아무것도 없잖아 너 지금.
다시 이번 타임에 암수 하나 더 까자. 오케이.
진과 카직스, 세계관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그러게. 저 씨발 사람 새끼 진짜.
네, 일라오이였으면 아무것도 못하고 죽을 뻔했네요. 다행히.
아, 트린 가렌 너무 던진다.
가렌이 빡딜이어가지고 이거.
음.
어, 뭐야. 안녕하세요. 뭐,
아니 템트리 무슨 트포를 쳐올렸어.
오, 아슬아슬하게 풀렸다.
아, 안 죽었어. 아.
아까보다 1분 빠르거든, 지금이.
야, 살려줘.
나 가고 있는 있어. 풀딜 다 넣어줬다.
진짜 탈진 없었으면 죽을 뻔했다, 진짜 또. 아. 제 탈진 있을 때만 나한테 덤벼, 근데, 다행히.
아, 뭔데 나 이딴 거 안 하고.
근데 입저 잘 들었다 이번 판은.
음. 애들 많아가지고.
스파이크 자신 없는데. 그러면 누가 가져가겠지? 나이스.
그래야지.
야, 아무도 3일을 안 해? 내가 3일을 할 줄 몰라서 모르겠구나.
다행히. 아, 또 죽겠다. 아, 그냥 가라.
아니, 티슈님
네?
왜 해지해요? 빨리 딜러요.
전 해지예요. 전 원래 해지였어요.
돼지라고요?
<coughs> 전 원래 해지 출신이었어요.
정말 해지.
저도요.
<laughs>
해지가 재밌잖아.
<laughs> 저 원래 해지 출신이에요. 잔나, 룰루 이런 거 하던 사람이에요. 전 원래.
해지 해지 출신은 뭐야?
<laughs> 잔나, 룰루, 럭스 이런 거 하던 사람이었어요.
내가 해주신 건 컴퓨터 거예요.
아니 가레나. 왜 저라노.
또 제드야?
저, 저 회오리 중에는 어차피 댐감 사라지니까 저때 딜하는 게 가장 비슷해.
아유,
아니 근데 상대 조합 미쳤는데?
이게 거리를 벌리면은 이거 회오리가 거의 고정이.
그러니까.
저거 다
어, 그리고 회오리가 되는 순간 둘이 붙어 있어도 댐감이 없어.
준비됐어, 야? 물론이지, 요.
그래가지고 저 회오리, 일부러 회오리 만들고 딜하는 게 가장 좋아.
야요 조합에, 리산드라에, 코그모, 떼도,
근데 씨발 저 점프를 하는 건 족같단 말이지.
어? 아, 에코가 이거는 에코가 뻘짓했다 이거는 솔직히.
아. 마무리를 안 해. 어 일로와 일로와.
네, 해지.
어 그래도 다행이다.
아니 에코가 마무리를 궁으로 하려고 존나 화려한 척했음.
네.
그러니까.
에코.
신나셨네. <laughs>
오지 마.
와 근데 럭스템 존나 잘 나왔네.
응?
내가 제일 잘 나온 것 같은데.
방금 뭐죠?
<laughs>
리얼.
<laughs>
뽑힌 거야?
이로링 이로링.
아니면 놓은 거야?
뭐야, 쟤 있잖아 이런 씨.
나 지금 나 현상금 1,000원이야. 나 죽음 조져.
오.
뒤질라고 이씨.
와 여기서 무빙을 친다고 저거를?
쟤도 센스 좀 있었다 근데.
이걸 무빙 칠 줄은 솔직히 상상도 못했네.
어, 이거 빠지나? 빠졌다. 휘, 날아가라.
아 이렇게까지 밑으로는 안 내려가네.
후. 사람을 타고.
한 턴만 어떻게 해보면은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너 멀리 가. 내가 멀리 가랬잖아.
네. 잠깐만 쟤도 여기 있는데?
어디 어디.
여기 밑에.
오, 그래.
어디.
멈춰.
어, 되겠다, 이제. 이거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laughs> 묶이면 죽어야지.
어, 여기다. 사람을 거스르는 자.
나 존나 세 지금 솔직히. 나 지금 15수학이어가지고.
사람을 거스르는 자.
묶였다. 좋았다리 군필.
야.
이거라고.
군필 경과.
뭐 저쪽 진이랑 비교되게 좀 해야지.
바람을 거스르는 자. 어, 온다, 온다, 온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어, 뭐야?
<laughs> 여기 옴. 야,
약하다.
사용 아니야? 아, 3용이 아직
바람을 거스르는 자.
레드. 아, 네레드. 뭐 바텀이 다 하네 이거.
리얼.
바람을 거스르는 자.
안 맞은 것 같았는데.
루시안 한번 꼬셔볼게.
안 되겠다. 위에, 위에, 위에 싸움 났다.
응? 어디가 이거 우리? 오, <laughs>
어씨 놀래라.
여기 있어.
바람을 거스르는 자.
아, 이거 근데 뒤에 비에고. 아,
응, 없어. 탈진 걸어놨는데.
나이스, 나이스.
와, 저거 진짜
와, 저거
바람을 거스르는 자.
개사기야 근데.
진짜 리얼.
나이스. 바람을 거스르는 자.
아, 트린 미쳤나.
괜히 밀어냈나? 그냥 오히려 좋아. 어? 너 거기 있었니?
아, 근데 비에고가 저 타이밍에 저렇게 오네. 짜증나.
진짜
아이고, 막아줄랬는데.
맞았다. 이거 맞았다.
맞았어. 어.
어.
그냥
어?
아,
2타 맞았어. 2타나 맞았는데, 와, 근데 씨발, 개노답인데?
와.
아니, 제드 템바.
거임. 이제 안 쫄아도 돼 우리.
<laughs> 리얼.
우와, 모임.
어허.
모임. 제이크.
아, 뭐야, 뭐야, 내 캐릭 여기 있었어.
이제 팀원 좀 붙었으니까 할만.
근데 바로 먹는데?
오케이, 잘 먹었다. 진짜 잘 먹었다.
뭐하냐?
와.
와,
아, 이걸 광복해서 깼다고?
이거 진짜 개부족하다.
좆됐다. 이 관문에 갇혔다.
어, 왔다. 아이고, 씨.
가, 갇혔다.
쫄았네.